도대체 새우는 몇 분 동안 삶고 데쳐야 되는지 이걸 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요. 심지어 칵테일 새우를 검색해보니까 냉동새우만 잔뜩 나와요. 원래 칵테일 새우는 하나의 레시피인데 말이죠. 그래서 이 영상 한 편으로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완벽한 칵테일 새우. 오늘 준비한 건 타이거 새우 십육에서 이십 사이즈입니다. 아, 정말 답답한 게 인터넷에 칵테일 새우 레시피를 찾아보면 자숙한 냉동새우를 활용한 레시피들이 잔뜩 나와요. 근데 그건 엄밀히 따지면은 자숙 냉동새우 레시피지 칵테일 새우 레시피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이제 진짜 칵테일 새우 만들어보죠. 새우는 익히지 않은 새우에 껍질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껍질은 미리 까지 않고 이 상태 그대로 데치겠습니다. 그래야 살도 뻑뻑해지지 않고 감칠맛도 보존이 되는 거죠. 오늘은 칼질할 게 많이 없는데 일단 레몬을 zest를 한 개 분량을 다 내주세요. 사용할 zest의 양은 반 테이블스푼이면 충분하고요. 남은 레몬은 이렇게 잘라서 주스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 한 개 분량 두 테이블스푼 정도면 됩니다. 다 짜낸 레몬도 버리지 마시고 아직 쓸 데가 남았습니다. 레스토랑 스타일로 레몬 웨지를 잘라보겠습니다. 양옆을 잘라내주시고요. 반을 갈라주시고 또 반을 갈라서 사분의 일로 만들어주신 다음에 흰 부분, 이 부분은 쓰니까 잘라내주시고요. 다시 반으로 갈라주시면 팔분의 일 레몬 웨지가 나오고요. 이때 레몬 씨도 제거하는 거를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새우를 데치는 물을 만들 텐데 생수 이 리터를 넣어주시고요. 아까 신물까지 다 빨아먹은 레몬 있죠? 얘네도 넣어주시고요. 소금 한 두 테이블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얘를 스토브에서 팔팔 끓였다가 중강불로 낮춰주세요. 데친 새우의 조리 과정을 멈추기 위해서 얼음물도 옆에 준비해 주시고요. 과연 새우를 얼마만큼 데치는 게 완벽할까 제가 궁금해서 실험을 해봤는데요. 실험 방법은 새우 세 개를 동시에 데치기 시작해서 일 분 삼십 초, 이 분 삼십 초, 삼 분 삼십 초 각 시간대마다 건져내서 얼음물에 오십 초간 동일하게 식혀봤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삼 분 삼십 초 동안 데친 새우는 사 분 이십 초에 얼음물에서 건져내주면 완벽하겠죠. 남생! 자, 이제 데치는 시간을 다르게 한 세 가지 샘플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얘들을 하나씩 먹어보면서 베스트 시간대를 찾아내 보도록 하죠. 우선 일 분 삼십 초는 맛은 괜찮은데 가운데가 좀 심지가 덜 익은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이 분 삼십 초는 스테이크로 치면 미디움 레어 같이 딱 좋게 익었고요. 삼 분 삼십 초도 완벽하게 익었는데 뭐 그렇게 overcook된 느낌은 전혀 없었습니다. 실험 결과만 보면 전 이 번이 마음에 들었어요. 이 분 삼십 초 데친 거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새우를 세 조각만 데칠 건 아니잖아요. 뭐 이 정도는 물에 한꺼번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이만큼 들어가서 데치는 물의 온도를 더 낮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삼 분 삼십 초 정도 하면은 딱 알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삼 번 샘플을 봐도 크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얘는 정확하게 삼 분 삼십 초를 데치는 걸로 가겠습니다. 세팅은 아까랑 똑같이 해주시고요. 얘를 한꺼번에 드랍을 해서 삼 분 삼십 초 타이머를 맞춘 다음에 타이머가 울리면 얘를 건져내서 얼음물로 바로 식히겠습니다. 얘는 잠시만 옆에 식도록 내비두겠습니다.
자, 이제 기다리시던 칵테일 소스 만들겠습니다. 케찹을 반컵 백이십오 밀리리터를 넣어주시고요. 레몬주스 아까 짜낸 거 두 테이블스푼 분량을 넣어주시고요. 이건 병에 들어있는 horseradish 제품인데 horseradish 소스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소스 같은 경우는 첨가물이 많이 있기 때문에 사용을 안 하고요. horseradish 일반 병 제품 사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인터넷으로 다 구매 가능하고요. 아까 초반에 갈아 넣은 레몬 zest 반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우스터 소스 한 티스푼, 매기 소스 요거는 인터넷으로 구매 가능하고요. 없으시면 굴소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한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타바스코 같은 핫소스 반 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저만 쓰는 특별한 킥 cumin입니다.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무슨 커민이라고도 하던데 그건 잘못된 발음이고요. 양꼬치집에선 쯔란이라고도 하죠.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넣고 섞어주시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근데 오랜만에 만들어서 확실하지 않으니까 맛을 한번 보고요. 이 정도면 합격. 소스 준비되셨으면 이제서야 새우를 까주시면 되는데 맨 끝에 꼬리만 빼고 전부 다 까주셔야 됩니다. 새우는 항상 꼬리 앞에 요 마지막 칸이 제일 따기 힘든데 꼬리가 같이 뜯어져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Anyway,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까주시면 되겠고요. 플레이팅과 신선도를 위해서 얼음을 좀 이렇게 갈아주세요. 투명한 이쁜 보울에 소스를 먼저 이렇게 담아내 주시고요. 접시에는 우선 얼음부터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특제 칵테일 소스를 놔주시고 새우를 얼음 위에 이렇게 삥 둘러서 놔주세요. 요건 제가 직접 키우는 Citrus Southernwood라는 허브입니다. 요거는 그냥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까 잘라놓은 레몬 웨지 있죠? 요것도 잊지 말고 올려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가짜 칵테일 새우 레시피가 아니라 진짜 칵테일 새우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먹어보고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몬을 위에 이렇게 넉넉하게 뿌려주시고요. 소스는 조금만 찍지 마시고 이렇게 듬뿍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한 입 먹어보면은 새우가 너무 완벽하게 익었어요. 칵테일 새우로서의 식감이 아주 완벽하고요. 이 소스는 새콤, 매콤, 달콤이 베이스인데 거기 horseradish가 탁 쏴주면서 이 cumin이 주는 은은한 향까지 아주 밸런스가 최고예요. 물론 파인 다이닝 식당에서 많이 판매되는 음식이기도 하고 뭐 제 입으로 이런 말씀드리긴 뭐하지만은 맛이 굉장히 품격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네요. 요리 즐기시는 분들 제 인스타그램 계정도 아래 링크해 놓겠습니다. 팔로우 해주시고요. 영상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다음에 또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